안녕하세요. 브레인 트레이너 웃음정원입니다. 설명절은 잘 지내셨습니까? 그럼 감사 웃음 한번 웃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감사 축복을 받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참고 문헌은 이요셉님의 인생을 바꾸는 웃음 전략입니다. 이 영상은 대운산 치유의 숲속 경치를 담아서 영상 녹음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이 책의 본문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감사에 대해 좋은 말들을 합니다. 그 중에서 마이클 맥클러프 박사의 말을 인용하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숙면을 취하고 좋은 기분을 유지하며 피곤함이 없어진다. 또한 자부심을 강화시키며 정서적 유대감을 유발하여 인간관계를 돈독하게 한다. 감사야말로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해결하는 열쇠다라고 했다. 또한 인도의 간디는 감사의 분량이 곧 행복의 분량이라 라고 말했다. 감사하는 만큼 행복해진다는 말이다. 다음은 감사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먼저 감사하자. 세상에서 제일 쓸모없는 인간은 바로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이다 라는 괴테의 일갈이 마음에 새겨진다. 감사는 사람들을 향한 가장 적극적인 인간관계의 표현이다. 따라서 감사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 또한 감사는 칭찬보다 더 강력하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일단 먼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보자. 그러면 인간관계에서 웃음이 오가게 된다. 둘째, 감사를 글로 써보자. 미국 캘리포니아 주립대 로버트 에몬스 교수는 매일 또는 매주 다섯 개씩 고마운 것을 쓰게 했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해보니 감사 목록을 쓴 사람이 건강이 훨씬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덜 받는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밝혔다. 하루에 다섯 개씩 감사 목록을 쓸 수 있다면 우리는 더욱더 행복해지고 웃음이 많은 사람이 될 것이다.
사물에 대해 감사 목록을 적어 놓으면 세상이 예쁘게 보이고, 사람에 대해 적으면 애정어린 시선으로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으며, 상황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으면 스스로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더 나아가 구체적으로 왜 감사한지도 찾아보자. 감사 이유를 찾을 수 있다면 매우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 셋째, 특별히 과거와 미래에 대해서 감사하자. 이제 자신의 과거를 잠깐 돌아보자. 행복했던 시절도 떠올려보고 고마워, 고통스러웠던 시절도 떠올려보자. 행복했던 삶과 고통스러운 삶에 대해서도 감사해보자. 그러한 고통을 이겨내고 지금 건강하게 살고 있음에 감사해보자. 과거의 고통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다면 진정으로 당신은 감사의 고수가 된 것이다. 그리고 잠시 눈을 미래로 돌려보자. 원하는 것을 떠올려보자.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믿고 미리 감사해보자. 당신의 미래는 당신의 감사에 대해서 반드시 보답할 것이다. 여기까지가 본문 소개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감사 축복을 받는 세 가지 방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먼저 감사하자. 둘째, 감사를 글로 써보자. 셋째, 과거와 미래에 대해서 감사하자. 입니다. 그럼 이어서 감사 일 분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감사합니다. 과거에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모든 삶을 무사히 이겨내고 지금 건강하게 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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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미래에 원하는 것을 떠올려 봅니다. 이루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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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이 일 분 감사 명상은 생활 속에서 수시로 충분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